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사도행전 칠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입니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나이가 사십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지금 주안에 거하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옵소서입니다. 운동이 아무리 몸에 좋다고 해도 기본기도 모르면서 열심히 하다가 오히려 몸을 해치고 통증이 더 심해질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영적인 생활도 마찬가지로 아무리 선한 마음으로 시작했지만 기본이 잘못되어 있으면 일을 그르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모세는 사십 세가 되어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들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십 년간 애굽의 궁정에서 왕자로 살았으므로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행동으로 옮겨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훈련받지 못했습니다. 그리하여 애굽 사람에게 원통한 일을 당하는 자신의 히브리 민족을 위한다며 애굽 사람을 쳐 죽이는 잘못된 방법을 선택했고 결국 살인자가 되어 생각지도 못하게 미디안으로 도망치게 된 것입니다. 언제부턴가 내 안에 기쁨과 평안이 사라졌다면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 내 믿음을 진단해 보아야 할 때임을 깨닫게 되기 원합니다. 내 믿음을 돌아볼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질문은 내가 지금 주 안에 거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아무리 열심히 운동을 해도 효과를 보지 못하는 것처럼 아무리 주의 일을 열심히 해도 주님 안에 거하고 있지 않다면 기쁨도 평안도 없고 열매도 없게 될 것입니다. 요한 웨슬레 목사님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것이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을 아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평범한 일상생활 속에서도 매 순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을 느끼며 사는 사람은 기쁨과 평안을 당연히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기쁨과 평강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구원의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부활하신 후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제일 먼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안에 거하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이 하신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이지만 주님이 하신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사람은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같아서 바람이 그 집에 부딪혀 그 무너짐이 심하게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지금 나의 인생의 집에 행여 비가 새고 바람이 들어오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반석 위에 세운 집이란 말씀의 기초 위에 인생의 집을 세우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 안에 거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매일 주시는 말씀을 나의 삶의 양식으로 삼고 그 말씀 위에 인생의 집을 세우는 사람입니다. 말씀으로 돌아가서 믿음의 기본기를 잘 닦은 후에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선물인 기쁨과 평안과 감사함이 매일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항상 주님 안에 거함으로 기쁨과 평안과 감사가 매일 넘치는 신앙생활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